지난 11월 8일 우리 대학 백주년기념관 삼성컨벤션센터에서 제7회 숙명인의 시 낭송축제가 열렸습니다.
시낭송 축제에 낭송자로, 감상자로, 심사자로, 관객으로 참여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를 사랑하는 사람은 정말 마음도 아름답고 세상에 잘 소통할 수 있고 좋은 일 널리 널리 할 수 있고 실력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모든 전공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데 잘 하시길 바라고 여러분 모두께 감사드립니다. 네.
저는 시를 좋아하고 사랑해서 행복해요. 시가 저를 버려도 저는 시를 사랑할 수 있어서 좋다 이 말입니다. 숙녀에게 나의 주인은 나다.
시 낭송 축제는 2005년에 처음 시작하여 문과대학에서 2년마다 개최하는 행사로 우리 대학 학생들이 선정한 시를 직접 낭송하고 공유함으로써 학생들의 정서를 함양하고 시낭송 참여를 활성화한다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.
맑은 그 소리 용솟음칠 때 그대는 이미 숙녀이다.
Zufällig bin ich verschont. Schlafen legte ich mich unter die Müde.
우리들 마음속에 남아있는 사랑의 빛을.
À une jeune fille. Victor Hugo.
말이 구워먹고 싶다 얘야.
저건 피우고 싶었다. Demeure, les jours s'en vont.
언제나 넘치는 사랑과.
이번 시 낭송 축제에는 총 18팀이 참여하여 이 중 대상, 금상 각 1팀과 은상 2팀, 동상 6팀을 선정하여 수상했으며, 대상은 최돈선 작가의 치매 엄마 시를 낭송한 권영은, 이지현 학생으로 구성된 시랑팀이 차지했습니다.